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우리 해군이 바다 위의 비행장을 꿈꾸던 계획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전투기가 이륙하는 항공모함 대신 수십 대의 무인 드론을 탑재하는 드론 모함을 만들기로 한 것이죠. 이 변화는 현대전쟁의 패러다임 전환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지난 5월 11일 국내 언론에 따르면 해군은 최근 경항모 사업을 다목적 유무인 전력 지휘함 사업으로 변경해 추진한다는 계획을 국회 국방위원회에 보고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야심차게 추진했던 미니 항공모함 계획은 2033년까지 3만 톤급 경항공모함을 건조하는 것이었습니다. 전장 260m, 폭 40m 크기의 이 거대한 군함은 축구장 3개를 이어붙인 것과 같은 규모였죠. 여기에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F-35B 스텔스 전투기가 날아오르는 모습은 한국 해군의 오랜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천문학적 비용에 비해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비판이 거세졌고 결국 해군은 계획을 전면 수정했습니다. 함정의 크기는 비슷하게 유지하되 F-35B 대신 다양한 종류의 무인 드론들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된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교훈과 함재 무인기의 가능성. 이러한 변화의 배경에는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드론은 단순한 보조 무기가 아닌 게임 체인저로 떠올랐습니다. 우크라이나는 값비싼 전투기 몇 대보다 수백 대의 드론을 효과적으로 운용해 러시아의 우세한 전력에 맞서고 있죠. 특히 해상에서의 드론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해상용 드론이 러시아 흑해함대의 함정들을 공격해 침몰시키는 장면은 세계 각국 군사 전문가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모스크바호와 같은 대형 함정마저 드론의 공격의 취약성을 드러낸 것은 해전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반영하듯 한국 해군도 함재 무인기 도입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2024년 11월 13일 한국 해군은 독도급 강습 상륙함인 독도함에서 그레이 이글 스톨 무인기를 테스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무인기는 약 1시간 동안 비행한 후 포항 기지에 착륙했는데 이는 단순한 기술 시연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영국 해군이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에서 모하비를 테스트한 사례를 따른 것으로 한국도 이제 해상 기반 무인기 운용이라는 세계적 트렌드에 합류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한화 제너럴 아토믹스 협력으로 글로벌 함재 무인기 시장 공략.
이런 흐름을 더욱 강화하는 움직임으로 2025년 4월 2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미국 무인기 개발 최대 기업인 제너럴 아토믹스와 그레이 이글 스톨을 공동 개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한화가 육상과 해상 무인 시스템에서 보여준 강점을 항공 분야로 확장하는 전략적 행보로 볼 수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 프로젝트에 7,500억 원 이상을 투자하여 국내 개발 거점과 생산 인프라를 구축할 예정이며, 양사는 2027년까지 단거리 이착륙 무인기의 초도 비행을 완료하고 미국, 유럽, 중동, 아시아 국가들의 판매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제너럴 아토믹스는 그레이 이글 스톨의 향후 10년간 수요를 600기 이상으로 예측하고 있어 함재 무인기 시장의 폭발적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레이 이글 스톨은 최대 48시간 연속 비행이 가능한 중고도 장기 채공형 무인기로 함정에 탑재되면 작전 반경을 획기적으로 확장하여 더 멀리, 더 오래 정찰과 감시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적 방공망이 강력한 지역에서 유인 항공기 대신 무인기가 위험한 임무를 수행함으로써 인명형 손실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비용 효율성과 작전 유연성, 함재 무인기의 장점. 무인기는 유인 전투기가 감수해야 하는 조종사 손실 위험이 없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F-35B가 한 대 격추되면 약 2천억 원의 전투기와 함께 수년간 훈련받은 귀중한 조종사까지 잃게 됩니다. 하지만 드론은 잃어도 인명피해가 없고 수십 대를 잃더라도 F-35B 한 대의 가격보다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해군이 추진 중인 다목적 유무인 전력 지휘함 도입으로 예산 절감 효과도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경항모 건조에는 약 2조 5천억 원, 여기에 F-35B 전투기 20대 구매에 약 3조에서 4조 원을 추가해 총 7조 원에 달하는 예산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전투기를 드론으로 대체하면서 이 비용의 상당 부분을 절감할 수 있게 됐습니다. 군 관계자는 수조 원의 예산 절감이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소노부이 dispenser pod를 장착한 그레이 이글 스톨은 넓은 해역을 장시간 순찰하며 적 잠수함의 움직임을 감시하는 대잠수함전 임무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 헬리콥터나 대잠 항공기로는 불가능한 수준의 지속적인 감시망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영국과 튀르키예의 드론 모함 시험, 새로운 해군 트렌드. 한국의 드론 모함 구상은 세계적인 흐름과도 일치합니다. 영국 해군은 이미 2023년부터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에서 무인기 운용 시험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국은 드론 mothership 컨셉트를 발전시키며 항공모함이 대형 드론의 모기지 역할을 하는 개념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영국 해군은 퀸 엘리자베스함에서 모하비 무인기를 성공적으로 이착륙시키는 테스트를 완료했으며 이 경험을 바탕으로 함재 무인기 운용 교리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영국 국방부는 이 시험을 미래 해군력의 게임 체인저라고 평가하며 2030년까지 항공모함 전투단에 상당수의 무인기를 통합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한편 튀르키예는 더욱 혁신적인 접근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튀르키예는 세계 최초의 무인 항공기 항공모함 개념을 구현하기 위해 TCG 아나돌루 강습 상륙함을 개조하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이 함정은 원래 F-35B를 운용할 계획이었지만 미국과의 S-400 미사일 도입 갈등으로 F-35 구매가 무산된 후 자국산 무인기를 탑재하는 방향으로 전환했습니다. 2023년 5월 튀르키예는 아나돌루함에서 자국이 개발한 바이락타르 TB3 무인기와 키즐레마 전투 무인기의 이착륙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 시험이 단순한 기술 검증을 넘어 실제 전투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한 종합훈련의 일환으로 진행했다는 점입니다. 튀르키예 해군은 무인 항공기들이 유인 헬리콥터와 협력하여 해상 감시, 대잠수함전, 대함 미사일 공격 등 복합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튀르키예의 이러한 시도는 전통적인 항공모함 개념에서 벗어나 무인기 중심의 새로운 해군력 구축의 선구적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비용 효율성이 높고 인명 손실 위험이 없다는 점에서 중견 해군국들에게 매력적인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드론 모함 구상은 이러한 영국과 튀르키예의 경험을 참고하면서도 한국 고유의 안보 환경과 기술적 강점을 접목한 독자적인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형 함재 무인기의 미래 비전. 해군은 이미 HD 현대중공업의 드론 모함의 개념 설계 연구 용역을 맡겼고 이달 말 합동참모회의에 계획 변경안을 보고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미 결정된 경항모 사업 계획을 완전히 바꾸려면 합동참모회의에서 소요조정 의결이라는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 절차는 차기 정부가 출범한 후에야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이 함재 무인기 분야에서 진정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독자적인 기술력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그레이 이글 스톨 공동개발 경험을 토대로 한국형 함재 무인기 개발 로드맵을 수립하고 대학과 연구소의 관련 기술 연구를 지원하며 해군의 무인기 운용 개념을 명확히 정립해야 합니다. 특히 현재 대한항공이 개발 중인 저고도 무인편대기 프로그램과의 연계 가능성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고도 무인편대기의 스텔스 기술과 자율비행 능력을 함재 무인기에 적용한다면 세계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 제품이 탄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항공모함에서 드론 모함으로 그리고 함재 무인기로의 전환은 단순한 무기체계 변경을 넘어 미래 해상 전투의 패러다임 변화를 의미합니다.
한국 해군이 구상하는 미래 함대에서는 수십 대의 드론이 마치 벌떼처럼 하늘을 수놓으며 적의 위협으로부터 국가를 지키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무인기 운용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드론들은 집단 지능을 바탕으로 복잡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드론 swarm 전술은 적의 방어 체계를 압도하고 기존의 항공모함 중심 전투 그룹에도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독도함에서 날아오른 그레이 이글 STOL은 단순한 테스트 비행이 아닌 한국 해군의 미래를 향한 첫 날갯짓이었습니다. 이제 한국 방위산업은 이 작은 날갯짓을 힘찬 비행으로 발전시켜 바다의 게임 체인저라 불리는 무인 함재기 시장에서 기술 추격자가 아닌 기술 선도자로 거듭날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